네, 저희가 읽으신 데까지만 보시고 제가 지금 올해부터 두 가지 말씀을 나누면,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기 위한 두 가지 활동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말씀을 위한 도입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생각해 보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말씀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고 다시 한번 되뇌일 수 있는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이 두 가지의 의미는 우리가 그제 교회에 와서 예배라는 형식 가운데에서 설교를 듣는다라고 할 때 조금 더 능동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한 그러한 목적에서 하는 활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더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더 밝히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창세기 1장을 함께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창세기 1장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알게 되셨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다시 지금 창세기 1장을 읽을 때, 창세기 1장은 유채자매가 말했듯이 우리가 자주 그래도 여러 번 읽어본 본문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본문을 읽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보통 다 볼 수 없고 내게 보여주는 부분만 보게 됩니다. 마치 제가 그런 비유를 요즘 자주 드는데, 어떤 영화를 볼 때 어떤 영상을 보여주면서 그 영상 속에서 모자를 쓴 사람을 찾아보세요 라는 말을 먼저 듣고 영상을 보게 되면 그 영상을 보면서 우리는 뭐만 볼까요? 모자를 쓴 사람만 주목해 봅니다. 그런데 그 영상에서 가방을 들고 간 사람 보셨나요? 라고 물으면 나는 가방을 든 사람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또는 설교를 들을 때도 내가 지금 현재 관심을 두고 있는 부분 또는 내가 현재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 부분에서만 우리가 말씀 속에서 뭘 보게 되고 알게 되고, 또한 설교를 들을 때도 내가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잘 들리고 관심 있고 내가 이해하고 있는 이야기들이 더 잘 들리게 되는 것이죠.
그것도 나쁘지 않고 나쁘진 않지만 우리가 그냥 세상의 지식을 안다고 할 때도 뭔가를 내가 제대로 알고 사용하는 사람과 그냥 대충 알고 대충 사용하는 사람의 이 수준의 생활 수준의 차이가 있게 되듯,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 세상을 만드셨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알고 싶고 보고 싶은 부분 또는 내가 이해하는 수준에서만 계속해서 하나님을 안다고 믿고 간다면 여러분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1장을 오늘 우리가 읽고 또 1년 뒤에 우리가 다시 창세기 1장을 읽는다고 했을 때 오늘 봤던 게 그냥 1년 뒤에도 똑같이 보인다면 그 사람은 1년 전과 똑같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오늘 내가 봤던 데에서 1년 후에 하나님에 대해서 창세기 1장에서 또 뭔가가 보여진다면 우리는 그 보여진 만큼 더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알게 된 만큼 우리는 더 누리면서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2020년 한 해 동안, 아니 앞으로 계속해서 그러겠지만 성경 속에서 내가 그동안 알아왔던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 속에서 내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오해하고 있던 그런 하나님들을 계속해서 발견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우리가 오늘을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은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 1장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교회를 조금 다니면 압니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여섯째 날까지 무엇을 만드셨는지도 어느 정도 성경을 좀 보신 분들은 아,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들었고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둘째 날에는 궁창을 하나님께서 하늘 위의 궁창과 궁창으로 만드셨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셋째 날에는 땅과 바다를 만드셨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넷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습니까? 광명체라고 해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몇째 날이죠? 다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습니까? 바다에 사는 생물과 그리고 하늘에 사는 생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날에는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어느 정도 성경을 보면 처음에는 태초에 하나님 세상을 만드셨구나 라는 것만 알게 되고, 조금 더 보게 되면 각각의 날에 뭘 만드셨는지를 알게 돼서 우리가 조금 전에 하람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해와 달을 만드셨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이 동물을 만드셨다는 걸 알게 됐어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더 자세히 우리가 보게 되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이 창조가 그냥 순서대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각자가 유기적으로 연관성 있게 만들어졌다는 것 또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시니 해서 빛이 생긴 후에, 그리고 넷째 날에 무엇이 만들어집니까? 광명체, 해와 달과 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빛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빛이라는 구조를 만드셨다면 그 빛이 해와 달과 별을 통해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의 모습으로 우리에게는 다가오죠. 그리고 둘째 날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셨다라고 하는데 이 궁창을 통해서 무엇이 나옵니까? 바다가, 땅이 생겨집니다. 그래서 바다가 있고 공중이 생겨지는 것이죠. 그리고 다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그 바다에 사는 생물을 만드십니다. 우리가 과학 시간에 이 세상의 시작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모든 생물은 처음에는 다 바다에서 시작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처음에 생물이 다섯째 날에 우리가 보통 흔히 육지의 생물이 먼저 만들 거라 생각하는데 바다의 생물이 먼저 만들어지고, 그리고 땅이 없기 때문에 공중에 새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 땅과 바다가 나뉘어지죠. 이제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묻이 있었고 그것이 땅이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이제 뛰어노는 동물들이 하나님께서 만드시죠. 여섯째 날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러한 창조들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계획하시고 만드셨구나.
하나님께서는 형태를 만드시고 그 형태 가운데 순서대로 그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채우셨구나라는 것들을 우리는 오늘 창세기 1장을 통해서 또 보게 됩니다. 제가 지금 방금 드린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그 전부터 알고 계셨습니까? 알고 계신 분도 있지만 오늘 아, 그렇구나 라고 깨닫게 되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냥 세상을 만드셨구나 라고 아는 것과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이 모든 피조물 가운데 이 각각의 것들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 만든 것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 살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냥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 라고 알고 있는 것과 하나님이 이 세상에 대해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 안식하심까지 이 모든 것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속에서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그냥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처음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만드셨다면 지금 우리에게 수천 수만 년이 흐른 이 시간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이 계획하심 속에 존재하게 하신다라는 그 하나님을 알게 되면 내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만나게 되는 일과 사람과 또한 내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냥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생각하고 대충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과 이 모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똑같을까요? 너무나 다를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보게 되는 공통점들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각각의 것들을 만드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저 아이들이 장난감으로 뭘 만든 것처럼 심심해서 만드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것들에 대해서 무책임하게 그냥 방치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만드신 모든 세상에 대해서 정말 계획하시고 정성스럽게 만드시고 그 만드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참 좋구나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 대해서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소유하게 되고 갖게 되어지고 내가 뭔가를 만들었을 때 그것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사람과 그것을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는지, 그것을 기뻐하는지입니다. 그것을 정말 좋아하는지예요. 물론 우리는 좋아하다가도 와 정말 예쁘다 하고 좋아하다가도 시들면 버립니다. 그렇죠? 무엇을 내가 정말 많은 돈을 지불하고 사거나 또는 내가 뭔가 노력을 통해서 얻게 되었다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무가치하게 여기고 버려버리거나 또는 있는지조차 모르고 살아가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창세기 1장뿐만 아니라 온 창세기 50장까지와 그리고 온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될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 세계에 대해서 여전히 좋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피조 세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곧 하나님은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들을 잊어버리거나 버려버리는 것처럼 우리를, 이 세상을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계획하심 가운데 만드셨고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기뻐하신다, 좋아하신다라는 것. 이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대해서 또는 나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그것도 그냥 지식으로 아, 하나님 만드셨어. 첫째 날 뭘 만드시고 뭘 만드셨대. 만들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대 라고 생각, 그냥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그것이 정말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깨닫게 된 사람은 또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우리 아이들하고 지내면서 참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저희 아이들은 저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참 풍족하게 삽니다. 그래도 뭘 그리고 싶다 하면은 스케치북, 색연필 떨어지지 않게 즉각즉각 채워주시는 존재들이 있어요.
장난감 뭐 갖고 싶다 하면은 막 간절히 원하면 사주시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능력이 안 돼도 해주는 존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은 누가 주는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그거를 갖고 놀 수 있는지, 내가 할 수 있는지 그것만 중요합니다. 그렇게 풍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데 그 가운데 서로 다툽니다. 저희 아이들이 자주 다투는 게 누구 스케치북이냐, 이 스케치북이 누구 거냐 가지고 서로 다툽니다. 스케치북 이만큼 쌓여 있어도 이 스케치북이 누구 거냐 가지고 왜 너 걸 쓰지 내 걸 쓰냐 가지고 다툽니다. 색연필이, 저희 집에 색연필이 이만큼 있거든요. 저희 장모님이 색연필을 정말 형형색색의 색연필을 사주셨어요. 수십 개가 있어요, 색연필이. 그래서 이만큼씩 꽂혀 있어요. 그리고 집안 곳곳에 다 색연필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있어도 색연필을 가지고 다툽니다. 여러분, 필요하면 때때로 색연필이 생기고요. 필요하면 스케치북이 생기는 아이들이에요. 종이접기 가고 싶으면 색종이를 줘요. 그게 저희 아이들이에요. 그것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하면 달라고 하면 준다는 것도 알아요. 그런데 다툰다는 거죠. 그런데 조금만 자기들의 마음 가운데 원하는 대로 안 되면 울고 떼쓰고 서로 싸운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마음의 깊은 곳에서부터 나에게 이런 것은 걱정거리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믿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알고는 있죠. 내가 떼쓰면 사줄 거고 말을 하면 사준다는 거 알아요. 그런데도 그걸 가지고 걱정을 합니다. 다툽니다. 네 거니 내 거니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드셨다는 것, 그리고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세상의 가운데 모든 피조물과 모든 피조세계가 서로 조화 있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만드셨다라는 것을, 그리고 그 만드신 것을 사랑하시고 그 사랑하심이 그때 멈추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영원히 사랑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정말 내 마음속에 믿고 깨닫는다면 어떠한 삶을 살게 될까요?
저희 아이들처럼 주는 줄 알고 떼쓰고 있으면 생기는 줄 알고도 울고 불고 하고 서로 네 거니 내 거니 하면서 다투는 상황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매 순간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그 하나님의 존재가 우리에게 느껴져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 수는 없을 겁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도 아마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이 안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정말 그냥 지식으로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내가 정말 마음에서부터 이제 믿어진다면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불평과 불만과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은 사라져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정말 아시기를 원합니다. 천지를 만드실 때 계획하시고 정말 만드신 순간 그것을 아름답게 여기시며 그 아름다운 것이 계속되어지도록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진심으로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 이 순간에도 그 하나님이 그 마음을 동일하게 우리를 향해서 쏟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진정한 행복을 살아낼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 말씀은 오늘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어야 할 말씀입니다. 내일 제가 다시 한번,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창세기 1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창세기 1장을 읽으시자라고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 그때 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새롭게 보여지기를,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매번 매번 여러분들이 말씀을 펴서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새롭게 알게 되기 원합니다. 그것은 꼭 성경책에서뿐만 아닙니다. 이 설교의 말씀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세계 가운데 운행하고 계시고 이 세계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목적하심에 따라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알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믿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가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게 되기를 정말 간절히 원하고 여러분 또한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